아, 도영아, 거기 있지?
뼈가 1, 2, 7.
또
하나만 까고 집에 가자. 야, 나 통장장어 개 없어.
쥬얼 가기 너무 힘들어.
여기서 바로 김정남의 미신다.
두구두구둔둔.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영호?
영호야. 어.
영호, 영호?
아, 근데 이거 뒤에는 없다.
어?
사인이.
아니야, 그때도 없었어.
아, 그때도 없었어?
아마도?
아, 근데 진짜 개길어.
아, 자니 피지컬이.
너무 길어.
역시 자니컬. 왜 뽑지를 못해요.
개 귀엽다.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조상이야.
개 귀여워.
지금 하나 사러 갔다 와, 나.
개 귀여워. 야, 이거 잠깐만 하자, 그냥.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막 봐버렸다, 막 봐버렸다.
맞다.
와, 예쁘다.
이번엔 좀 해볼게. 이번엔 좀 괜찮다.
뚝딱거리지 말고.
안 똑딱거림 이제.
두근두근둔둔.
하나.
둘, 셋.
야,
도영 세트, 도영 세트.
오, 되는데.
도영이 벌써 어떡해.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자니.
자니.
자니, 자니.
자니.
자니, 자니. 셀프가 중요하지.
하나, 둘, 셋.
둘, 셋.
소리 없는 아우성.
아, 성공적이야, 성공적이야.
야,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니 최, 니 최, 내 최, 내 차이.
<laughs> 어, 새 차이밖에 안 나오는데?
거기 있니?
얘들아, 거기 있니?
거기 있니?
얘들아, 거기 있니?
거기 있니?
얘들아, 거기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유타, 유타, 유타 있었는데?
유타 풀 세트? 어, 유타 맞네.
근데 이거 그, 어디지? 그, 어디 버전이지? 이거.
아, 근데 좀 비슷하다.
어, 비슷하지?
아, 그 뭔 버전이었지? 초록 색깔 옷 입은 거.
비슷하지? 그 포토북 버전인가? 얘랑 비슷하지?
아, 나 다녀와?
다녀와봐.
갔다 올게. 갔다 와봐. 갔다 올게. 예쁘다, 이게 원래 살 생각 없었는데 그냥 쿨하게 마현소복이랑 질러봅니다. 나올 것 같아. 도영아, 거기 있지?
어, 나올 것 같아.
나 지금 너를 믿음으로 사는 건데 지금.
어, 있을 것 같아.
아, 포카 욕심 버리기로 했는데 보자마자 눈 돌아가서.
도영아.
야, 어때? 김서부 같다.
나 진짜 고마워. 정말 고마워. 정말 고마워.
미치겠다.
정말 고마워.
서로의 최애를 또 뽑아줬네 우리.
고마워. 정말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정말 고마워.
아, 너무 사기 잘했다.
야, 야, 웬일이야.
진짜 사기 잘했다.
오늘 맛있는 거 먹자. 이거 맛있는 거 먹자, 우리.
아이고, 아이고. 그럼 비슷해. 자니 색깔.
저기요.
자니
혹시 도영이 어디서 뽑으셨어요?
태용이가 뽑았는데 지금 태용이 정호 나왔어.
태용이 거에서 뽑았는데. 예.
헐, 잠깐만, 진짜로? 진짜로? 저도 그 옆에 있던 도프거든요. 잠깐만요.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서 뭐 하세요? 심지어 오늘 첫 발매일도 아닌데 한참 지나서 왔는데.
그래서
아, 100% 김정우.
진짜 내 100% 김정우지.
아, 진짜 100%임 지금.
아, 야, 아유,
알잖아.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하나, 둘, 셋. 태용아, 괜찮아.
태용 컴포 없잖아.
태용 컴포 있다. 없잖아. 어떡해, 너무 예쁘다.
나 볼일 다 봤어. 나 이제.
와, 근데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저도요, 저도요.
저거가 나왔으면 좋겠다.
도영, 재현 부정 있어요. 정말요? 기다릴까요? 정말요? 영광이에요. 힘내요.
저거가 나오게 빌어요.
야. 아니, 내가
내가 어떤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도영이다. 도영이. 우와, 너무 예쁘다.
오늘 쥬얼깡 하러 갔는데 최수종 지니님께서
마프 정표님께서
선사하시고 떠나신.
그리고 오늘의 쥬얼깡 <laughs> 결과물들을 이렇게 한번 비벼봐, 비벼봐.
가자, 아, 테일이, 테일이.
아우.
누군지 모른다.
어야.
근데 나 머리 색깔 본 것 같아.
나 머리 본 것 같아. 어떡해? 그가 온 것 같아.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없는 거잖아, 심지어. 진짜, 어휴, 저거 두고 그랬어. 진짜 효자 아니야?
어떡해. 아, 여기서 소개하자면 제 차에는 태일이에요.
<laughs> 이번에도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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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 수 있다.
가자, 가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오, 잔이다, 잔이다, 근데.
잔이다, 잔이다. 아, 엽서는 도영이, 스티커는 해찬이. 해찬이 왔어요.
아니, 공주다. 나 이거 진짜 시간 맞춰서 산다고 존나 고생했어.
<laughs> 특전보는 맛이 있지. 벌써 예뻐, 미안해. 개 예뻐.
와, 와, 와,
와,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이거 대박이다. 와, 너무 예쁘다. 근데 나 이거 재현이가 없는 것 같아.
그렇다면 쓱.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근데 태일이도. 아, 회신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진짜 과한 욕심.
진짜 개웃기다. 여기 있을 것 같아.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여기가 아니다.
뒤다, 뒤다. 뒤로 되어 있다.
여기 없겠지.
이거는 잠깐만. 야, 오늘 왜 이래 우리? 야, 오늘 왜 이래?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정재현이다. 야, 잠깐만, 이거 왜? 야, 잠깐만.
최애했어, 최애했어. 어떡해. 야, 내가 눈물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심지어 우리 이거랑 이정우 진짜 그때 못 구해가지고 교환도 못했는데.
스티커랑. 와, 땀나.
야, 이거 진짜 효과 있어.
와, 레전드다. 미친 거 아니야?
천사 제니님들이 주신 이게 효과가 있었어.
귀여워, 귀여워.
진짜 기분 최고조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자니.
자니가 이 버전, 이게 자니 그 버전인가?
그거 헐벗은 버전인가?
헐 벗은 거? 맞다, 야. 기대한다. 그래도 일단 다다 입체니까.
그래도 일단 다다 입체니까.
그리고 나 이것도 해줘야지.
네, 도영이도, 아, 그래, 도영이가 나와야지.
방금 나온 것도 해주고.
네, 우리 조우를 위해서 도영이 한번 기다려볼게.
도영아, 너 혹시 나와줄 거니?
도영아.
도영이 나오면 냅다 여기서 헤이 한번 줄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오, 무슨 일이야? 진짜 스티커 김도영이야.
와.
야, 오늘 진짜 정재 왜 이래?
뭐선, 무슨, 뭐선?
뭐야? 야, 교환 안 그래도 될 뻔했다. 야, 내가 없는 김도영. 또 나와줄 거지, 애기들아? 중복도 좋아. 다다 입체니까.
안 내면 진다.
진다 가위가
가위가위보! 없다. <laughs> 안 내면 진다.
진다.
가위가위보! 이해찬이다!
우리가 없잖아.
없어, 나.
아, 심지어 태용 스티커. 야, 웬일이야?
미치.
지금 우리 하나씩은 다 최애가 나와 계속.
야!
아, 어떡해. 야, 오늘 왜 이래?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어떡해. 재현 세트야. 아, 진짜.
아, 어질어질해.
오늘 진짜 왜 이래?
나 너무 어지러워. 자, 썸네일 찍을게요. 1, 2, 7.
진짜 미친년. <laughs> 진짜 미친년 아니야?
아, 뭐야, 아, 왜? 자, 찍을게요. 1, 2, 7. 찰칵, 찰칵, 찰칵. 오케이.
야, 오늘 왜 이래, 우리? 야, 오늘 왜 이래? 야, 진짜 어떡해. 잠깐만, 오늘 왜 이래? 야, 오늘 진짜 정재 왜 이래? 아, 어떡해. 야, 오늘 왜 이래? 아, 진짜.
아, 어질어질해.
오늘 진짜 왜 이래?